안녕하세요. 조대원입니다. 오늘은 그 단일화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단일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저는 뭐 제 나름대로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제가 얘기를 다 해놓고 실은 <laughs> 얘기를 하기 전에 이미 오늘 같은 경우에는 원고를 좀 썼어요. 써서 이렇게 정리를 좀 했는데 그 나름대로 생각을 좀 정리하고 얘기해야 될 것 같아서. 근데 뭐 제 생각은 제 생각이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시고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뭐 거기 댓글을 읽으면서 저하고 토론을 하시면서 저도 생각을 좀 이렇게 수정을 하고 또 바로 잡으면서 바른 방향으로 예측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늘 제가 이제 군 출신이다 보니까 손자병법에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다. 나를 알고 상대를 알면 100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백전불패가 아니라 백전불태죠. 위태롭지 않다. 이런 적어도 뭐 지진 않고 한 비기기는 한다. 불리해도 안 그러면 피해를 좀 줄일 수 있다. 이런 건데 저는 일단은 그 단일화 부분에 있어 가지고 세 명의 입장에 대해서 각자 입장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세 명의 플레이어는 결국 뭐 이재명, 윤석열, 안철수 이 세 명 아닙니까? 이게 단순히 이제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 문제지만 이재명도 결국 키 플레이어로 끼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이, 여러분이 이제 이재명이라면 아니면 이재명 캠프의 실무자라면 여러분은 안철수하고 그 윤석열이 단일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안 되었으면 좋겠습니까? 또 만약에 단일화를 한다면 그 단일화를 누구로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재명 입장에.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보죠. 일단 뭐 제가 생각하는 바로는 이재명은 단일화가 안 되고 둘 다 <laughs> 이렇게 출마를 해서 3자 구도로 대선이 끝나기를 가장 바라고 있겠죠. 뭐 그거는 뭐 반론의 여지가 제가 없는 것 같고, 그럼 이재명 입장에서 윤석열과 안철수 중에 누가 좀 더 수월한 상대라고 여기겠습니까? 제 생각은요, 뭐 제가 사실은 민주당 쪽 사람하고도 통화를 하고 왔는데, 일단은 민주당은 현재의 구도에 대해서 아주 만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민주당은 이미 대선 끝났다는 분위기예요. 그러다가 쫄딱 망하기를 제가 바라는데, 그렇게 까불락거리다가. 근데 어쨌든 민주당 쪽에서는 윤석열로 가는 게 가장 편하다, 이렇게 자신감을 보이고 있고, 가장 이제 두려워하는 부분이 안철수 윤석열 단일화 과정에서 예상치도 못했던 안철수가 튀어 올라오는 게 자기들 입장에서는 윤석열로 단일화되거나 아니면 3자 구도로 가는 것보다 훨씬 예측하기 힘든, 결과를 예측하기 힘든 상황이 된다. 그래서 다소의 불안감을 갖고 있다. 뭐 많이 불안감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고 좀 불안감이 적은 것도 있지만 분명히 그 부분에 대해서 경계하고 불안감을 갖고 있다. 이게 지금 민주당의 정확한 제가 봤을 땐 입장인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윤석열하고 안철수 입장을 봅시다. 윤석열은 단일화하고 싶겠습니까? 자기가 가장 좋은 바는 불과 한 달 전처럼 윤석열이 이재명을 적어도 5% 이상으로 압도해서 그냥 끝내고 싶어 하겠죠. 안철수란 사람하고 지금 뭐 공동정부론 얘기하면서 내각도 반으로 나누고 지방선거 공천권도 일부 양보하고 이런 얘기가 나온다는 거는 사실 제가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한 두 달 전에, 안 그러면 석 달 전에 자기가 후보가 처음 됐을 때 홍준표 유승민한테 공동정부를 얘기하면서 총리하시고 뭐 예를 들면 경제부총리 하시고 지방선거 공천은 제가 하나도 안 할 테니까 두 분이서 알아서 해주시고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 과연 윤석열이 지금 안철수한테 이런 수모를 당하고 있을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모든 게 이 타이밍이에요. 타이밍. 그때는 이기고 난 뒤에 뭐 하늘을 날았죠. 사실은 그 당시에도 이미 국민 여론조사에서는 홍준표한테 10% 이상 뒤졌는데도 윤핵관들부터 시작해서 윤석열 쪽에 붙어있는 당협위원장들, 뭐 정치인들, 과거 정치인들은 자기들 자리가 이제 위협받다 보니까 윤석열 캠프의 핵심에 있는 그 밑에 실무진들까지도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경계를 하고 못 들어오게 하고, 책상 갖다 놓으면 책상 빼고, 옛날에 제가 오세훈 선거 때 그걸 경험했는데 2006년 서울시장 선거 때 그때 다 이긴다고 하니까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새로운 사람 못 들어오게 하려고 그러고, 또 밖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든 거기에 책상 하나라도 갖다 놓으려고, 심지어 자기들끼리 책상 컴퓨터에서 그 엘리베이터 앞에 책상을 깔고 팀이라고 4명이 앉아서 무슨 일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해서 나중에 명단에 그 이기고 난 뒤에 선대위 명단에 이름을 넣는 것도 봤어요. 되는 집은 그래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긴다 생각하니까 홍준표, 유승민하고도 나누고 싶지 않았겠죠. 거기에 무슨 안철수가 끼었겠어요. 그랬는데 지금 공동정부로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다급하다.
그런데 이 윤석열 입장에서 가장 바라는 거는 단일화 안 하고도 자기가 이재명 이기기를 가장 바라는데 그 상황은 이제 쉽지 않아 보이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안철수를 잡는데 단일화 경쟁을 하기도 지금 불안한 상태. 여러분 아시겠지만 단일화를 둘이서 하면 그 안철수가 이제 저기 윤석열보다 최대 10% 이상 단일화에서 누굴 찍을 거냐고 했는데 안철수가 더 높아요. 그럼 또 윤석열 쪽에서 그러겠죠. 아, 우리 지지자들이 아니라 민주당 지지자들이 좌파들이 여론조사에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이제 저도 좀 이따 이제 얘기하겠지만 안철수 입장에서 그러면 우리 당 경선하듯이 일반 국민 여론조사 50에 우리 당원 여론조사 50으로 하자면 바뀌었어요? 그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미 그만큼 윤석열 캠프에서는 지금 코너로 몰려있다. 뭐 이 상황이고. 자, 그러면 안철수 입장. 지금은 사실은 단일화의 모든 키는 안철수가 쥐고 있어요. 칼자루는 이미 안철수 잡았어요. 그건 부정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가끔 이제 우리 그런 얘기해요. 우리 당 쪽에서는 희망적으로 봐라, 오세훈하고 안철수하고 예전에 작년에 이제 단일화를 할 때 서울시장 놓고 그때 오세훈이 처음에는 뒤졌지만 결국 오세훈이 이겼지 않느냐 이 얘기를 해요. 심지어 오세훈이 안철수하고 삽바 싸움 하느라고 뭐 적합돈이 그다음 지지돈이 이런 걸 놓고 얘기하고 그다음에 당원을 넣니 안 넣느니 무선으로 하느니 유선으로 하느니 놓고 싸웠는데 나중에 안철수한테 오세훈이 다 양보해요. 일반 국민 100%, 무선 100%. 그렇게 해가 이길 줄 알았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근소한 차도 아니고 오세훈 안철수 차이가 아주 많이 나서 오세훈이 쉽게 이겼던 경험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가 그래도 제1야당인데 그렇게 조직력 싸움, 막상 지금은 여론조사를 돌리고 있지만 뚜껑을 딱 열고 전화 받는 사람들로 따져보면 우리가 이길 것이다. 이렇게 국민의힘은 지금 믿고 있어요. 근데 아, 제가 위험한 생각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하고 지금하고 상황이 많이 다르다. 제가 비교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당시에는 안철수 후보가 오세훈 후보보다 최대 여론조사 앞설 때 둘이 단일화 한다고 했을 때 둘이를 넣으면 박영선하고 넣었을 때 안철수가 한 5% 정도가 앞섰어요. 그게 최대예요. 그렇게 앞서다가 박영선이 이제 한 5% 정도 안철수한테 뒤지고 예를 들면 오세훈은 한 2%, 3% 뒤졌는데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LH라는 그 전 국민이 분노하는 사건이 터지면서 집권 여당에 대한 심판론이 강하게 제기되었고 그 제기된 표가 결국 그 중도 청년표가 빠져서 이 정권을 확실히 심판할 수 있는 후보가 누구냐고 봤을 때 안철수도 좋지만 오세훈한테 주는 게 더 조금이라도 이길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제1야당한테 주는 게 심판의 의미가 더 강하다. 이렇게 해서 이 박영선을 느슨하게 지지했던 표들이 빠지면서 중도표들이 전부 다 오세훈한테 붙은 거예요. 근데 지금은 보세요. 그때와 상황이 어떻게 다르냐면 그 안철수 오세훈은 최대 5%였다면 지금 안철수 그 다음에 윤석열은 10%가 넘게 차이가 나요. 여기서부터 좀 달라요. 그리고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는 표 중에 느슨하게 있는 표 중에 이 중도표를 빼오고 청년표를 빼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LH와 같은 큰 사건이 터져야 되는데 그런 사건이 지금 59일입니까? 58일입니까? 이 남은 기간 동안 터질 가능성이 거의 없다. 그걸 바라는 거는 그냥 누워서 감 떨어지길 바라는 거나 똑같다. 너무, 너무 뭐라고 했나, 상황을 안일하게 보는 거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서울시장 선거 때하고 또 이제 좀 다른 거는 서울시장 선거 때는 어쨌든 그 안철수가 바라봤을 때 국민들이 오세훈과 안철수를 비교했을 때 그래도 오세훈은 서울시장을 한번 해봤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경험치로 봤을 때는 맨날 철수만 했던 안철수보다는 오세훈이 좀 더 행정가로서 믿음직한 사람이었어요, 당시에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윤석열하고 안철수를 현재 비교해 봤을 때, 자, 정치적으로 이제 상황이 우리가 안철수에 대해서 미숙한 적이 많고 저 사람이 정치력이 있느냐고 판단하는데 상대적으로, 정치는 상대 게임 아닙니까? 상대적으로 윤석열하고 안철수를 비교했을 때 그래도 안철수는 10년 동안 이 바닥 구르면서 온갖 경험을 쌓았다. 실패의 경험도 있고 또 그걸 통해서 교훈도 얻었을 것이다. 그래서 지금 한 길을 계속 가다 보니까 안철수한테 드디어 기회가 왔구나. 이미 오세훈, 저게 당시에는 이제 당시하고 이제 상황이 좀 다른 거는 지금 윤석열 후보표는 원래 이제 당시에는 안철수 있다가 표가 빠져가지고 오세훈한테 간 게 아니라 박영선 표가 빠져가지고 오세훈한테 간 건데 지금은 <clears throat> 같은 당인, 지금 단일화의 상대인 윤석열의 표가 그동안 여러 가지 뭐 가족 문제, 실언, 그 다음에 당내에서 분란 이런 것 때문에 표가 빠져가지고 안철수로 옮겼기 때문에 보다 보다 못해서 그래서 여기에 대한 윤석열에 대한 평가가 끝난 상태에서 한번 옮겼기 때문에 이 표가 다시 윤석열이 저기 이준석하고 손잡고 공약을 낸다고 해서 같이 돌아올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다. 뭐 저는 그렇게 봐요. 그 상황이. 그래서 오늘 여론조사도 그렇게 나왔죠.
그 둘이 손 붙잡고 이렇게 악수하고 포옹하고 난 뒤에 여론조사 돌렸던 지난 그 금요일 토요일 날 돌렸던 여론조사에서 이준석 효과는 없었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는 걸 제가 오늘 아침에 확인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 표가 다시 오기는 힘들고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는 자, 둘이 단일화한다 그러면 아, 제1야당을 밀어줘가지고 정권 심판해야지가 아니라 도리어 그래 안철수가 윤석열로 나가면 질 거니 안철수한테 더 힘을 실어줘가지고 안철수로 공동정부를 만드는 게 어떠냐 이렇게 생각하고 국민의힘에서 얘기하는 공동정부론을 제가 그런 댓글을 지금 몇 개 보고 왔거든요. 그 제 블로그에 달린 댓글을. 안철수가 대통령하고 윤석열이 총리나 법무부 장관, 이준석이 홍보수석 이렇게 하고 국민의힘에 있는 정치인들이 장관으로 입각해서 공동정부를 꾸리는 게 집권에 이재명하고 싸우는데 더 유리한 게 아닌가. 그 근거는 현재 이재명하고 안철수하고 만약에 단일화된 안철수하고 이재명을 넣어보니까 이게 10% 이상 차이 나요. 14%까지인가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는 정권교체 열망이 있는 사람들이 과거에는 제1야당 후보를 통해서 이 안철수를 좀 좋아했다 하더라도 제1야당 후보, 당선 가능성이 높은 제1야당 후보한테 표가 와서 그 중심으로 뭉쳐서 대선을 치렀다면 이제는 제1야당 후보한테 가는 게 아니라 제1야당은 덩치는 크지만 이 후보는 승리에 대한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대중들이 평가하고 결국 국민의힘 조직을 그대로 쓰면서 위에 얼굴 마담만 대항제로 안철수를 넣는 게 어떠냐 이렇게 지금 국민들이 평가하는 단계로 넘어갔다. 만약에 그게 이제 고착화되면 결국 안철수는 15% 이상 안정적으로 나오면서 결국 단일화 둘이 이제 단일화 얘기가 이제 2, 3주 안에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보다 표가 안철수 표가 빠져서 윤석열로 돌아가야 되는데 도리어 안철수 쪽으로 표가 더 붙을 가능성이 있다. 그 뭐 여기에 대해서 반론을 갖고 계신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근데 가장 제가 큰 가능성은 뭐냐? 윤석열 안철수의 단일화가 결국 무산될 가능성이 난 제일 높다고 봅니다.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윤석열 입장에서는 제1야당이잖아요. 그리고 특히 윤핵관들, 저희 같은 사람들은 아, 우리 국민의힘이 도리어 국민의당 같이 3석밖에 안 단 당을 당만 흡수하고 나중에 당 이름을 유지하면서 예를 들면 후보 얼굴만 바뀐다면 그걸로도 집권하면 집권하는 거지 이렇게 바라보는데 윤핵관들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지금 자기 현재의 상황도 잘 깨닫지 못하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야, 절반을 다 떼주고 나면 안철수한테 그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그 절반 떼주고 난 뒤에 우리가 집권해가 뭐하냐, 택도 없는 소리다, 우리 지지율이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우기면서 또 2, 3주를 보낼 거예요. 한 1, 2, 적어도 1, 2주는. 그러면 이제 둘 사이 격차가 더 벌어지는 거지.
그렇게 되면 이제 나중에는 투항하려고 그래도 이게 이제 단일화를 하려고 해도 안철수 입장에서는 자기가 유리한 방식, 안철수가 반드시 이기는 방식으로 단일화 방식을 요구할 거예요. 그게 100% 무선에다가 그 다음에 일반 국민 여론조사에다가 당원들 다 배제하고 여론조사 기관도 어쨌든 자기들이 찍어가지고 니도 내고 나도 내가지고 이제 하나씩 넣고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반드시 이길 수밖에 없는 단일화 방식을 우리한테 강요하게 될 것이고, 그게 아니라면 윤석열은 반드시 단일화에서 승리를 해야만 자기 정치 인생이 연장이 되지만 안철수 입장에서는 그래 어차피 15% 넘었는데 내가 뭐 5%도 안 되게 시작해가지고 15% 넘었으니 나중에 대선 지고 나면 니는 대선 지고 나면 죽고 너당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나는 여기서 선전해가 한 20% 가까이 하면 나중에 야권 재편 과정에서 내가 제2의 맞장자로 다음을 노리면서 또 가면 돼. 뭐 다음에 안 되더라도 내가 여기서 뭐 보수의 예를 들면 그 제일 그 지분 센 그 대주주로서 당을 수습해가지고 지방선거하고 총선하고 이러면서 영향력 있게 해서 다음에 대권 후보 세우면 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 상황은 참 어렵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 결론을 내리면 현재 윤석열 후보의 상황은 단일화를 하게 되면 안철수한테 잡힐 가능성이 아주 높고, 단일화를 하지 않으면 이재명한테 99% 깨질 가능성이 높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 상태로 단일화하지 않고 가면 무조건 진다고 봤다면 그나마 그래도 노력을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뒤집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단일화에 목을 맬 수밖에 없다. 네, 오늘 시간이 없어서 더 얘기 못 하겠는데요. 여기에 또 이준석이 반대하는 부분, 뭐 그래서 단일화가 성공하더라도 이준석, 윤석열, 안철수가 함께 손을 붙잡으면서 최대 시너지 효과를 내는 게 또 어렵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상황으로 계속 가면 결국 단일화가 안 되고 각자 자기 길 가서 그냥 정권을 헌납하는 그런 상황이 올 가능성이 가장 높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라도 이렇게 경고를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단일화에 대한 논의, 그리고 단일화에서 승리할 수 있는 방안을 더 적극적으로 찾기를 윤석열 선대위에 조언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했고요. 이번 주 후반부에, 근데 이번 주 후반부에 제가 또 어디 갈지도 모르는데 어쨌든 보고 최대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